선은 노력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 공부에도 진전이 없는 사람들을 절망시키거나 멈추게 하지 마라. 자신이 모르는 것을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묻지 않거나 묻더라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절망시키지 마라. 사유하지 않거나 사유해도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절망시키지 마라. 선악을 가리지 못하거나 가리더라도 아직 그 개념이 확고하지 못한 사람들도 절망시키지 마라. 선을 행하지 않거나 행하더라도 온 힘을 쏟지 않는 사람들도 절망시키지 마라. 다른 사람들이 한 번 하는 것을 열 번 하면 된다. 다른 사람들이 백 번 하는 것을 천 번 하면 된다. 이 불구루 법칙을 따르면 아무리 무지한 사람도 언젠가는 반드시 깨우친 사람이 되며 아무리 약한 사람도 언젠가는 반드시 강한 사람이 된다.